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큐캐피탈이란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981억짜리 회사이고요. 대주주가 약 42% 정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VR 창투사 쪽이에요. 계속 투자하는 그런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자, 얘네가 이런 영풍제지에 투자를 했네요. 해가지고 성장해서 방금하면서 이런 식으로 자기네 그 투자한 회사가 가치가 올라가면 그만큼 나중에 exit 할 때 비용을 빼먹을 수 있죠. 그래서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네가 페이코인에 투자를 엮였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큐캐피탈도 이 회사 투자한 제너시스 BBQ가 결제 서비스 제휴를 맺은 소식이 주목받기 때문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엮어버렸네요. <laughs> 어떻게 엮어버렸네요. 그러면서 작년 영업이익 57억이에요. 전년 대비 많이 이렇게 올랐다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자 보세요. 노랑통닭을 인수를 했대요. 코스톤 아시아랑 함께 노랑통닭을 인수했대요. 자, 제가 알기로는 하여간 이 교촌이 있잖아요. 교촌이 최초로 통닭집이 상장이 됐어요. 비비 뭐냐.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다 노랑통닭, 뭐 페리컨 치킨, 뭐 호치킨 있잖아요. 다 상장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언젠가는. 얘네도 언젠가 이걸 exit 할 거니까 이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한번 잘 보세요. 자, 그러면서 얘가 투자한 회사들이 이런 거예요. 뭐 동부 쪽에도 많이 집어넣네요. 뭐 여러 가지 대한광통신 그 케이블 깔죠. 이쪽에 돈 집어넣고 동양매직에 돈도 넣었었네요. 여러 가지 exit 할 게 많아요. 그리고 아시아나에도 돈을 집어넣었어요. 읽어보니까 전환사채로 한 400억 넣었대요. 얘네가 결국에는 저쪽으로 팔릴 거 아니에요. 대한항공으로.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그 여행업이 증가하고 컨택트로 되면서 여행업 상승하고 하면은 결국 그때 올라가면서 그때 팔아 제낀다는 거예요. 그걸 잘 생각해 보시고, 한국카본 여기 지금 LNG 쪽에 이제 들어갈 거잖아요. 이게 조선. 그러면 뭔가 가지고 있는 게 되게 생각보다 뭐 있어요. 그 제네시스 BBQ 통닭 회사에 또 산 거예요. 그리고 카카오톡 골프, 스크린 골프 쪽으로도 집어넣고, 뭔가 약간 이를 보면서 얘네가 재밌는 걸 많이 넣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국가에서는 CVC 자회사 허용, 결국 뭐냐, 벤처기업, 캐피탈 기업, 그러니까 이건 창투사 기업에 규제를 풀겠다는 거예요. 이게 이런 환경을 조성을 해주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런 창투사들이 투자하기가 편해졌다. 그리고 exit하기 편해졌다. 이런 식으로 의미를 생각하시면 돼요. M&A 규정 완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국가가 풀어주고 있어요. 서서히. 그러면은 이쪽 기업에는 좋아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하여간 정부가 들어서면은 정부 초반에 캐피탈 기업이 많이 생성이 되거나 투자를 많이 해요. 그럼 그 주도 정부가 어떻게 운영하는 걸 대충 아니까. 그러면서 정부가 끝나갈 때쯤에 exit를 많이 해요. 그래서 정부가 올해 끝나가죠. 올해나 이제 내년에. 그러면은 이제 슬슬 시동을 걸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가가 대충 올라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내려가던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여기 한번 누가 돈을 넣어줬어요. 그러면서 변동성을 이제 주기 시작하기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던 주가가 거래량 없이 툭툭 떨어지면서 지금 장기 이평선 112선에 지금 걸쳐 있는 상태고요. 224선 여기 안에서 지금 놀고 있는 상태입니다. 만약에 이 주가가 요 추세선을 따라간다면은 1차적으로 매수가는 여기 이쪽인 5,700원, 570원에서 545원 사이에서 1차 매수 한번 해보시고요. 만약에 여기 더 떨어지면은 2차적으로 5,040원에서 540원에서 526원 사이에서 한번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쪽에 이렇게 요런 식으로 하면서 올라가는 방향이 하나가 있고, 만약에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서 한번 하는 방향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쪽으로 내려가서 만약에 500원대까지 떨어진다면 하면은 얘네는 3개월 정도, 3개월, 6개월 이상 바닥을 500원대를 기면서 이렇게 하다가 돌아서 올라가는 이런 방향으로도 시나리오를 그을 수가 있습니다. 얘네가 보면은 지금 전환사채를 작년에 발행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전환사채 발행을 했고 현재 조정 전환가에 540원이에요. 540원. 90억을 발행했는데 최저 한도가 500원이에요. 그리고 얘네가 전환가를 해가지고 팔아먹을 수 있는 날이 2021년 6월 3일자예요. 그때부터 팔아먹을 수 있어요. 그럼 3개월이잖아요. 3개월. 그래서 이게 궁금한 거예요. 자, 이 3개월 동안 얘네가 어떻게 운영을 해서 저거를 제낄 수 있을 것인가. 그러면은 제 느낌에는 얘는 이런 식의 구름대 아래로 떨어질 것 같은 생각이 있어요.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떨어져서 구름대에서 아래에서 놀다가 이런 식으로 3개월 정도 여기서 그 6월 1일자, 3일자 그때 팔아먹을 수 있으니까 그때부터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3개월에서 6개월 뒤니까 길게 차트를 보면은 3개월 뒤가 이쯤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이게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거예요. 그때 올라갈 때 지지대, 저항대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올라가서 지지를 받고 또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최소 여기가 지금 얘네가 500원대니까 1000원짜리 지폐주까지 한번 보려고 올라가지 않을까요? 나라면은 900원대라도. 이 900원대면 요쯤이에요. 요쯤 지금 요쯤이고 1000원이 대충 요쯤이에요. 그러면은 저쪽 옆에 있는 여기까지 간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900원, 1000원 여기까지 아마 이런 식으로 올라가려고 계획을 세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시나리오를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하시면서 보시는 게 생각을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전환사채는 6월 달에 약 3개월 뒤에 풀리고 지금 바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놀다가 여기 448선이랑 여기 고점을 지지점을 하면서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3개월 뒤에 뿜을 것인가, 아니면은 여기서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누구들 많이 탄 것 같고 나는 더 밑에서 수급을 물량을 확보하겠다고 하면서 내려가면서 여기 구름대 아래에서 이 500원대에서 이런 식으로 3개월 놀다가 여기서 이렇게 뚫어서 올릴 것인가, 요걸 둘 중에 하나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올라가면 1차적으로 637원, 676원, 713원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